약간 미연시.
이거 뭐야 이거?
저기 저거 저기 파란색 혼자 뛰시는 분 누구세요?
야! 아! 이거 누구야?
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 누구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 다 보이세요? 위로 올라오세요 일단.
네, 왔습니다.
다 올라오세요.
도라에몽 선생님 여기 저작권 있어요.
어, 저작권 아니에요. 저작권 아니에요.
무서워요.
여러분 하시죠.
이거 신고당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이거 유튜브 폭파당해요.
<laughs> 어,
어디가?
<laughs>
다른.
뛰시니까 알아서 하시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됩니다. 이거 누르게. 어, 어, 만들게 만지지 만지지 마,
아,
아, 저
만지지 마.
내가
만질래요.
어, 어허,
저 만질래요.
만질래요.
우와, 우와, 만질래요.
어허, 어허.
만질래요.
<laughs>
자, 다음 거 눌러보세요.
어, 이거 두 개 눌러보세요.
네.
어, 너희들은 너희들은 가만히 있어.
아, 저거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어허, 가만히 있어.
<laughs>
훈수 두지 마.
아, 저거, 와, 저거, 저거.
훈수 마렵다.
저거 앞에, 앞에. 어, 저거 위, 위, 위.
오른쪽 버튼 눌러. 오른쪽 마우스로.
위에 위에 위에. 어,
아, 이거 이렇게 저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찾았어.
피켓님 브이알에서도 엉덩이 잘 흔드시더니 여기서도 좀 한 엉덩이 하시네.
어허, 어허.
골반 맛집이잖아.
지금 내정지 했잖아, 비켜님 내정지 했잖아, 너 때문에 임마.
그럼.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어,
<laughs>
좋아, 이렇게 네 명이서 손잡고 가는 거야.
양아지 손?
놔줘.
양아지 손이면 나도 못 참지. 일로 와봐.
어, 이제 이렇게도 잡아.
네, 놔줘.
이거 밀어줘 얘들아.
오케이, 럭키.
됐어.
어, 손이 아니라, 손이, 손이 아니라 다른 데 잡.
아, 내 엉덩이 만지지 말고 이 변태야! 아니, 내 엉덩이 말고!
손이 아니라. 네.
아니, 이거 자꾸 밀라고 이 자식들아. 엉덩이 말고.
네.
미는.
좋아.
예.
아우! 어?
후딱후딱 합시다, 여러분들.
얘들아?
후딱후딱. 야, 너야, 너 올 때마다 고생해.
어, 어? 아하하하.
준호, 준호.
요 망할 댕댕이
<laughs>
어, 어!
떨어뜨려주지. 아!
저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뭐해? 뭐해? 이거 뭐야? 무슨 자세야? 앵보 뭐야? <laughs> 니네 뭐해?
이거 봐!
미세 컨트롤!
김럭키!
미세 컨트롤!
아!
<laughs>
빠르구만.
여기가 진짜 재밌지.
어, 이제 큰일 났다. 여기 뉴비 절단기 맵이다.
자, 그 알려주면서 와요, 럭키님, 럭키 학생 알려주면서 와요.
어디로 가죠?
자, 가자 우리는.
오케이.
저희는 어디로 가요?
우리는 빨리 깨야지.
넘어오세요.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허, 이쪽인가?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길이 기억이 안 나.
점프. 아, 비켜!
이쪽, 이쪽이요, 이쪽, 이쪽이요, 이쪽이요.
너 뭔데?
이야! 어, 여기, 여기 뉴비
<laughs>
헛.
절, 절단되는 중, 뉴비 절단되는 중.
님이 절단됐다고? 어디?
<laughs> 여기 도라에몽 절단 중!
안 돼, 님이, 님, 님이 절단됐다!
<laughs>
잡고!
왜? 여기 뭐야, 여기 땡겨, 땡겨, 땡겨!
땡기고!
아니, 얘들아, 무슨 문어 잡듯이 잡으면 어떡해. <laughs> 뭐지? 농수산물 시장인가?
힘! 힘내라, 힘!
어, 힘 제대로 나겠는데? 힘 배로 나겠어.
그렇지.
어, 잠깐만!
하늘을 보고?
어, 나, 어, 나 봤는데.
그렇지. 하늘을 보고?
혹시 제 앞에 계신 분이 양아지님이신가요?
아, 지금 럭키님이네, 럭키님.
아, 아닙니다.
그.
저 이제 피아노캣님 안 알려드릴게요. 여태까지 알려줬는데 양아지라고
야, 안 됐다. 야, 양아지 니가 가봐.
서운할 만하다.
말씀 이래서.
아. 안녕하세요, 럭키예요. 럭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앵그리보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앵그리보이에요.
양아지 컵 양아지예요.
뭐, 저 짱뚜나 김럭키예요.
<laughs> 야, 뒤질래?
반갑습니다.
일로 와.
아니라고! 그거 타고 가야 돼, 양아지.
자, 이거, 이거 달리 뛰면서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
여기서 밧줄 타고 가야 돼. 오. 앵보가 먼저 이거 그럼 줄타, 줄타기 해볼래, 이거? 이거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오케이, 내가, 내가 먼저 가볼게. 자, 이거 피해 봐봐. 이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이게 잡았지, 이거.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빠랑 아들 같아.
그렇게 하면 안 될 텐데. 짧아서 안 될 텐데.
바이바이.
자!
오.
<laughs>
다음 누가 가보실?
이거 죽으면
럭키가 한번 가봐.
내가, 내가, 내가 가봐?
가시나요? 응, 응.
짬들이네. 하! 짬!
오,
나이스!
오!
잡았다!
김럭키.
가자!
럭키!
할 수 있습니다! 김럭키!
좋아하는 사람 외치면서 건너갑니다.
아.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데요?
어.
그러면 가장 싫어하는 사람 부르면서 갑니다.
오! 김연다, 오! 가자.
얘들아 봤지?
김연다라고?
얘들아 봤지?
연다를 제일 좋아하나 본데?
나래.
어.
너 아니야! <laughs> 뭐라는 거야? 뒤져, 그냥.
가장,
가장
김연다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니까.
좋아하는 사람 나래. 아!
아니라고!
가장.
죽어, 그냥. 아, 피켓님!
고양이, 고양이 떨어졌다! 어, 집이다! 여기 누구 집이에요?
앵그리보이 머리도 없는 게. 문이 안, 문 열어봐.
일단 우리 집은 아니에요. 저희 집 이렇게 좋지 않아요.
럭키님, 럭키님 집 같아요.
우리 집 맞아요.
어, 럭키 집이다. 부수자!
야, 미친놈아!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누가 여기서 살림 차려?
<laughs> 야, 뭐해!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우리 집 출입해야!
아, 나이스!
야, 그만해, 멈춰!
예! 오, 오,
어, 야, 다도 다도 다도.
어, 님들, 님들
오케이, 가자.
오.
일로 와보셈. 자, 뭐 사러 왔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 사러 와셨나요?
여기 김럭키, 김럭키 잡집 하나요?
그런 거 안 팔아요, 미친놈아! <laughs> 그런 거 없다고요, 이 사람들아!
여기 김럭키 맥시미타에서 왔는데요.
자, 자, 여기 김럭키 맥스 나갑니다.
와, 없어요, 그런 거!
어, 피켓님 뭐 필요하신가 보다.
아, 고객님 무슨 일로 오셨죠?
혹시 혹시 프로틴 파나요?
<laughs> 프로틴. 아니, 이 사람아! <laughs>
맞아.
오케이, 할 수 있어.
응, 맞아.
만세하고 위로 만세하고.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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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만세하고 훨씬 더 높이 뛸 수 있어.
<laughs>
근데 이거 현실에서
Good.
김럭키.
하는 게 더 쉽겠는데?
할 수 있다!
만세!
어.
보여주나?
만세!
오!
오, 나이스!
오!
나까지만!
네가
<laughs>
이렇게 그냥 자유흡수하는데? 일박
뭐야?
팔이 안 풀렸어.
이일이었어, 방금. 가보자.
그래.
오케이, 가, 우리 가자.
갑니다. 점프!
오?
오, 예.
일박 이일!
일박 이일은 왜 갑자기?
이렇게 왜 나오는, 이렇게 왜 나오는
<laughs> 일박 이일은 왜 나온 거야? 가자.
난 지나간다!
아이, 얘들아.
걸 수 있지 않아?
얘들아, 같이 가. 지금 쟤네 따돌 까불고 있잖아.
핫! 거냐!
아!
걸자! 걸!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양아, 좀만 더!
이럴 때 해야지.
걸어가!
일박 이일!
아, 이씨, 너 때문에. 아, 그놈의 일박 이일 좀!
아, 왜 저러는 거야?
아, 씨. 아, 진짜 개벽해.
왜?
진짜.
김럭키 보여줘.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야, 오케이.
나이스.
앵보 준비됐어?
갈게, 갈게, 간다.
어.
자, one nine, two three.
어.
아, one night two sleep. 일 박 이 일이 왜 자꾸 나와? <laughs>
장전.
오케이.
좀, 좀 더 올릴까?
나이스!
나이스!
지금이야!
지금이야!
어, 뭐지?
나이스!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나.
간다! 발사! 오케이.
됐어, 됐어. 진짜 됐어.
넣어주세요. 꼭 넣어주세요.
아, 저, 저 앞에 저 진상 치워봐요, 이렇게 시죠?
아줌마. 알아서 죽겠죠. 야, 이 나쁜 놈아! <laughs> 그 막으면 어떡해!
뭐, 뭐 했어, 뭐 했어?
もしあの時、あの時俺が。
에? 뭐야? 뭐, 뭐야? 오, 폭탄이다. 와, 불꽃놀이. 우와, 이게, 어?
어, 없어졌네?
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피켓장 일로 오셈. 피켓장 일로 오셈.
다 내 뒤로 와, 다 내 뒤로 와.
어, 뭐 바뀌었네. 우와, 뚜껑 열린다.
선생님 가시죠.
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가자.
우리 다 손잡아, 다 손잡아, 다 손잡아.
야, 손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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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잡아.
손잡아, 다 손잡아.
손에 손 잡고.
손잡아.
손잡고.
손잡아, 손잡아.
예.
준비됐어, 얘들아?
자, 내, 뛸 때, 뛸 때 일 박 이 일 하는 거야. 자, 하나, 둘, 일 박! 이!
<laughs>
다음에도 더 재밌는 게임 한번 들고 와서 또 즐겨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선생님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어요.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나가세요.
수고, 수고.
고생하셨습니다.